안녕하세요. 원전
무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탐심에 대해 살펴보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탐심에 대해 어떻게 맞서야 할지 저자의 가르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하늘의 위대함을 생각하라, 즉 영원을 바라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이 짧음을 기억하고 이 땅에서의 삶 이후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꿈꾸며 탐심으로부터 맞서라는 가르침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완전한 본이 되신 예수님의 모습과 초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며 세상의 풍요로움을 탐하는 마음으로부터 맞서라는 가르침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의 위험성을 경계하는 가르침과 부를 향한 사랑이나 세상에 속한 마음이 우리 삶의 주도권을 주었을 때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부의 위험성을 경계하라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부가 우리를 구원받기 더 어렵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사람이 정죄에 이르는 가장 보편적인 이유입니다. 우리에겐 부유함에서 나오는 유혹도 있지만 가난함에서 나오는 온갖 유혹들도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라도 한 번도 간 적 없는 부와 풍요로움을 사랑하여 멸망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한 번도 풍요롭게 산 적이 없음에도 세상을 지나치게 사랑함으로 망하는 것입니다. 이 말들에서 저의 모습이 떠올랐는데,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부족하고 가난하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부와 풍요로움 가운데 살아가진 않았더라도 자고 먹고 입고 하고 싶은 걸 잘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가난하다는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면서 세상에 돈 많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그들이 입는 것은 다 명품이고 항상 호텔에서 식사를 하며 저희는 비싸서 못 가는 그 신라호텔에서 조식을 먹으며 약간 저희가 아침에 백반집을 가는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생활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또 좋은 차와 좋은 시계 등등 제가 로망으로 꿈꾸었던 것들을 평범한 것처럼 누리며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처음에는 나와 다른 세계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겼지만 이 사단이 제 마음의 빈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이 마음을 탐심으로 만들더라고요. 그들의 모습과 제 모습을 비교하게 되고 그들의 부와 풍요로움을 기준 삼아서 제 삶을 가난한 자로 판단하고 이 가져본 적 없는 부와 풍요로움을 바라고 사랑하게 만들어서 제 가랑이를 찢어 놓더라고요. 이런 모습이 저자가 말하는 한 번도 가진 적 없는 부와 풍요로움을 사랑하여 결국 망하게 되는 모습과 비슷하지 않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이런 말씀들을 보면 사실 부가 있든 없든 그것이 탐심의 증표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부가 있더라도 그것이 축복으로 다가오지 않고 그것이 사랑함으로 다가갔을 때 그것이 저주가 되는 것이고, 또한 부가 없더라도 그것이 정말 탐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없기 때문에 더 많은 탐심을 가지고 세상을 사랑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의 모습도 사실 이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고, 또 우재문 전도사님의 말씀처럼 그런 모습들이 또 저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런 비교하는 모습들과 더 좋은 것을 가지고 그런 가져본 적도 없는 그런 것들을 바라는 모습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부를 사랑하는 이들은 자신이 가난할지라도 이 디모데전서 6장 10절을 기억해야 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그리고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라는 이 말씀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 이 세상 것들을 사랑하는 것에 여러분의 영혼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럼에도 여러분은 그토록 부를 사랑하고 선택하고 구하시겠습니까? 자신의 구원을 더 어렵게 만들고 더 불확실하게 만들고 심지어 불가능하게 만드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부와 풍요로움을 선택하여 우리의 구원을 가장 어렵고 불확실하게 만드는 삶을 경계하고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부를 여러분의 손에 쥐어주셨을 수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혹은 여러분의 성실한 노동에 대한 복으로 주셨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은 책임이 있음을 기억하며 여러분은 주인이 주신 달란트를 없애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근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것들을 버리거나 낭비하지 않고 거룩한 진전을 위해 사용함으로 여러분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여러분의 구원을 더 깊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뜻과 그분이 사용하고자 하는 곳에 썼다면 여러분은 선하고 신실한 종으로 상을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저자는 권면합니다. 가슴 깊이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돈을 향한 불타오르는 사랑을 꺼지게 할 것입니다.
이 마지막에 저자가 권면하는 가슴 깊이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돈을 향한 불타오르는 사랑을 꺼지게 할 것입니다. 라는 말이 저희 마음속에 깊이 들어오더라고요. 이걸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돈을 향한 불타오르는 사랑이 저희 마음 가운데 있다면 가슴 깊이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가슴 깊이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 두 개가 사실 서로 공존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마음속 가득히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데 거기서 추가로 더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 사랑하고 있던 예수님의 자리가 점점점 좁아지고 그 자리 가운데로 탐심이 들어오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는 것을 생각을 해볼 때 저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탐심이나 욕심이나 그런 세상 사랑하는 것들이 들어왔다면 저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저의 모습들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가슴 깊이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 가슴 깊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부를 향한 사랑이나 세상에 속한 마음이 우리 삶의 주도권을 쥐었을 때 어떠한 해악이 있는지 부정적인 영향과 삶의 모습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상에 속한 마음은 가장 가까운 사이에서 일어나는 다툼의 주된 원인이며 나라 간의 재앙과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고 비참한 교회 분열과 교회에 대한 핍박의 원인입니다. 세상에 속한 세대가 그들의 세속적 흥미에 취하여 자기 부인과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여 생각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로는 세상에 속한 마음은 사람을 유혹하여 지식으로 아는 바에 반하여 죄를 짓게 하며 진리를 버리게 하고 자신을 옳다 하며 자기의 영혼이 어떻게 되든지 몸과 재산만을 지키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귀가 영혼에 대한 대가로 내어놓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귀는 유다의 영혼을 샀습니다. 유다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했습니다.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께도 시도했었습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세상에 속한 마음은 배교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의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죄인들이 하나님과 양심과 구원을 팔아넘긴 대가로 얻은 것입니다.
네, 이것을 보면서 저자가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죄인들이 하나님과 양심과 구원을 팔아넘긴 대가로 얻은 것이다. 저희 마음 가운데 있던 그 빈자리들이 사실 자연스럽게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가로 탐심이라는 그 세상 사랑이라는 것을 들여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위에서도 말했듯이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것처럼 정말 이 탐심에서부터 시작해서 많은 것들이 팔아넘겨지고 많은 것들을 대가로 넘겨주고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을 팔아넘기고 그 탐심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도 이런 가룟 유다의 모습과 유사한 점이 있지 않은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조금 살펴보면서 경계해보고 경각심을 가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상에 속한 마음은 영혼에게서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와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위안을 빼앗고 장차 올 것에 대해 미리 맛보지 못하게 하며 결국 천국 전체를 빼앗습니다. 세상 사랑은 하나님과 천국 사랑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하듯이 거룩한 사랑에서 솟아나오는 소망과 위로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것이 얼마나 악독한 죄인지를 안다면 돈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치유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부의 위험성을 경계하라는 가르침과 세상에 속한 마음이 주는 해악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부가 우리를 구원받기 더 어렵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가난한 자들, 부유한 자들은 각각 그들의 소유에 대한 탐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가난한 자들은 한 번도 가진 적 없는 부와 풍요로움을 사모하고 지나치게 사랑함으로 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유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맡기신 부를 자신의 욕망과 육체의 만족을 위해 사용함으로 망할 수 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됨을 기억하며 부를 사랑하는 탐심의 마음을 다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에 속한 마음이 우리 삶을 쥐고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몸과 재산을 지키려 다투며 살아갑니다. 다툼으로부터 지켜낸 부와 풍요로움은 하나님을 팔아넘긴 대가로 얻은 것들입니다. 이는 장차 올 천국 전체를 빼앗긴 것과 같음을 반드시 기억하고 탐심을 멀리하여 하나님께 속한 마음, 거룩한 사랑에서 솟아나오는 소망과 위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